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제 파란 하늘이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신선한 바람, 또 선선한 바람이 불 것입니다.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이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하늘을 마음껏 바라보시고, 이 가을은 하늘을 마음껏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의 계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번 가을은 여러분들 개인 개인이 특별한 계절이다. 이번 2021년도 가을은 나에게 정말 특별한 가을이다. 이런 은혜의 계절을 맞이하시고 누리시고 또 나중에는 간증을 또 얘기해 주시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여러분, 서로 이렇게 축복하죠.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힘들 수 있고요, 지칠 수 있고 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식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이뤄가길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 마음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여러분들 또 은혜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시편은요, 시편의 오늘 말씀의 시편도 예배 시편이에요. 예배 시편이고 찬양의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예배 시에 많이 쓰였던 시편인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특징은 뭐냐면 앞에 1절부터 12절까지는 공동체 찬양이에요. 공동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우리가 찬양하자 이렇게 하면서 어떤 시라고요? 공동체 찬양. 어떤 찬양이라고요? 공동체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공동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요. 13절부터 그 이후는 개인의 찬양이에요. 그래서 주어가 우리가 아니라 뭐가 나오죠? 나가 나옵니다. 나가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공동체 찬양과 개인의 찬양이 어우러져 있는 시편이 오늘 시편 66편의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가 공동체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데요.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읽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사람들한테 보여주십시오.
우리 최 집사님 이 사업장에서 올 때마다 감동되는 게 있는데 찬양을 틀어놓을 때예요. 사람들 많은데 찬양을 막 틀어놓으면 그게 은혜가 됩니다. 야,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이 말씀이 생각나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어떻게 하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숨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오늘 말씀 8절 말씀에 보면 특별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 송축하다라는 단어예요. 송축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 바라크라는 단어는 좀 특이한 단어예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축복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축복하다. 그리고 하나는 무릎을 꿇다. 또 하나는 찬양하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더 많은 의미가 있지만 이런 주된 의미로 이렇게 쓰입니다. 용례들이 굉장히 많지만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죠. 먼저는요, 이 하나님을 송축하다라고 할 때 이 바라크라는 단어가 하나님이 쓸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뭐 한다? 바라크하신다. 하나님께서 바라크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단어를 쓸 때 이 의미는 뭘까요? 송축하다? 아니겠죠. 축복하다. 축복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단어, 처음으로 이 단어를 쓰시는데 바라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축복할 때요. 근데 어떤 거를 축복할까요? 하나님께서 처음 이 단어를 쓸 때 어떤 거를 축복할까요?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날을 축복합니다. 날. 뭐요? 날, 데이. 날을 축복합니다. 어떤 날을 축복할까요? 일곱째 날을 축복해요. 그 일곱째 날이 뭐죠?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을 축복하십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써있는데 일곱째 날 그 안식일을 복되게 하사, 이때 이 복이라는 단어가 바라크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바라크라는 단어를 쓸 때 나를 축복할 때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 안식일을 축복하셔서 일곱째 날이 복된 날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날을 완성하셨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첫째 날, 오늘 이 날이 복된 날이에요. 이 날이 복된 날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날에 놀러 가죠. 놀러 가는데 우리들은 이 복된 날에 뭐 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게 복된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복주신 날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안식하는 것, 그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날만 축복한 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바락하셨는데 또 무엇을 바락하실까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을 뭐 하신다? 축복하신다. 나를 축복하시고 사람을 축복하시는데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 이 단어가 쓰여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이 단어가 쓰이는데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네게 복을 주어 할 때 하나님께서 바라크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때는 송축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다. 이 단어로 쓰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단어, 축복이라는 단어, 바라크라는 단어가 언제 쓰이냐면 이 단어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축복이라는 단어는 베레카라는 단어예요. 약간 틀리지만 오히려 바라크에서 베레카가 그 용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바라크라는 단어를 아셔야 돼요. 두 번째 이 단어가 쓰이는 것은 사람이 사람한테 쓸 때예요. 사람이 사람을 축복하죠. 이삭이 아들을 축복할 때 누구를 축복했습니까? 에서예요, 야곱이에요. 야곱을 축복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바라크했다 씁니다. 창세기 27장에 보면 야곱이 그 아버지로부터 그 축복을 받아요. 속여서 받았지만 그 축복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늘 시편 말씀처럼 누가 쓰는 거예요? 이 단어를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쓸 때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쓸 때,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쓸 때는 송축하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송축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럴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 말씀에도 하나님을 송축하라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8절 말씀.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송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보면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강권하고 있습니다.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여러분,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배 공동체가 공개적으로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고 송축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 1절부터 7절까지 나오죠. 오늘 본문에 보면 1절부터 7절까지 나오는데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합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는 큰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분께서는 그 권능으로, 그 능력으로 뭐를 이기셨냐면 원수를 물리치셨다.
사망 권세를 꺾으셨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분을 찬양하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땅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온 땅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은 땅 위에 있는 것들을 모두 찬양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냥 우리가 흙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게 아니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6절에 나옵니다. 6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성경책 있으면 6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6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성경책을 찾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읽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다. 무엇이 생각납니까? 예, 출애굽기의 홍해 사건, 홍해를 건너가는 사건, 이 사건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홍해 사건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뭐예요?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한 단어로, 이야기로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지만 한 단어로 딱 말하면 뭡니까? 두 글자로. 구원이에요, 구원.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구원이에요, 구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기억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항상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가르시고 마른 땅을 밟게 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그들은 기억하고 있고 그렇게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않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개인적인 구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정말 약한 나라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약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민족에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을 보내서 또 수없이 역사하셔서 이 나라를 이렇게 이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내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공동체, 교회는 원수를 이긴, 사망권세를 이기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바라크하는 것이에요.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송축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9절 말씀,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는 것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번 주에 눈물을 두 번 주셨어요. 아주 깊은 눈물을 주셨는데, 하나는 장례 예배예요. 장례 예배인데 작년과 이번 연도에 죽은 사람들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죽은 선교사님들과 유족들이 모였어요. 그분들이 한 약 30명, 30명이 좀 안 되는데 한 교회의 지체들이 모였는데 선교지에서 코로나 때문에 죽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유족이 나와서 잘 큰 딸이 나와서 아빠가 어떻게 돌아가셨고 아빠가 이런 삶을 살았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를 같이 찬양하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와, 감동적인 거예요. 사람들은 코로나 걸릴까 봐 두려워하는데 그분들은 코로나 가운데서도 끝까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나 믿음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뭐 기가 막힌 일이죠. 울어도 시원치 않을 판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니, 노래하고 있으니 그게 말이 됩니까? 근데 살아계신 주를 찬양하는데 엄숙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제 마음에 깊은 감동이 왔습니다. 다시 깨어나야 되겠다. 내가 너무 나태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찬양할 때는요, 좋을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께 인정받을 때가 언제예요? 제가 지금 예를 들었지만 그럴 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려움의 연단을 통과할 때, 가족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때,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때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찬양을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그 찬양이 인정되는 거예요. 인정되는 거예요. 그래, 네가 바르게 나를 찬양하는구나. 그래, 나는 살아있고 나는 너희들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할 수 있는 분이다. 네가 옳게 찬양했구나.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할 때는 연단을 통과할 때입니다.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게 어떤 말씀입니까? 욥기, 욥기. 욥기가 이것을 전체로 설명해 줍니다. 욥기 1장에도 바라크라는 단어가 나와요. 사람이 하나님께 바라크하는 것. 그 사람은 누굽니까? 욥이죠. 욥이 하나님을 바라크합니다. 언제요? 욥기 1장에서. 그리고 욥기 1장에서 욥이 하나님을 바라크하고요. 욥기 마지막 장 42장에는 하나님이 바라크하세요. 누구한테요? 욥에게 바라크합니다.
욥기를 보면 욥은요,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에요. 당대 의인이었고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그리고 부자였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자랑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잊어버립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 수많은 가축들, 그리고 한날에 10명의 자녀를 잃어버려요. 한날에 10명의 자녀가 죽는 거예요. 얼마나 슬플까요? 좀 깊이, 깊이 생각해보면 감당할 수 없는 슬픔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그 일을 겪었다면 감당되겠어요? 근데 그때 욥이 욥기 1장에서 하나님을 바라크해요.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욥기 1장 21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을 당했을 때요. 아들이 10명 죽었을 때예요. 아니, 자녀들이, 아들이 아니라 자녀들이 10명 죽었을 때입니다. 욥기 1장 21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아멘. 말을 너무 어렵게 써놨네요. <laughs> 의미는 전달이 됐습니까? 네. 내가 홀로 나왔고 모태에서 그냥 맨몸으로 나왔고 또 돌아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찬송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때가 언제냐면 다 잃어버렸을 때예요. 자녀들도 재산도 다 잃어버렸을 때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여호와 이름이 바라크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큰 고난이 오고 그에게 정말 큰 고통은 뭐냐면요, 욥기 3장부터 나오는 친구들의 논쟁이에요. 이것은 재난이 아니라 고통이에요. 페인이에요, 페인. 계속 상처난 부분을 긁는 거예요. 상처난 부분을 계속 말하는 거예요. 상처를 받았는데 친구들이 상처난 것을 계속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고통이라고 합니다. 근데 욥은 그 모든 것을 견뎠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42장에 어떻게 하냐면 42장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이렇게 써 있으면서 복을 주다라고 할 때 바라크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욥기 전체를 보면요, 바라크로 시작해서 바라크로 끝나는 거예요. 인간의 바라크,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송축하는 믿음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사람에게 마지막에 어떻게 하신다? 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여러분, 이 소망이 우리한테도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 소망이 가득 담겨져 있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들이 온 천하, 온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게 요한계시록이 가득하잖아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송축하게 될 때는 평안할 때가 아니라 모든 시험과 모든 연단을 통과할 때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송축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에요. 왜 그렇죠? 사실은 그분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 모든 연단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찬양받으시기에, 송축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거예요. 그분께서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그것을 알려줘요. 오늘 시편에서, 오늘 읽었던 말씀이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면 9절만 읽어보죠. 같이 읽죠. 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아멘. 함께 따라합니다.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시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완전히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연단 가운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맞습니까? 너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믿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지만 완성된 건 아니에요. Already not yet이에요. 시작됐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 가운데 시작됐어요. 하지만 not yet이에요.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어요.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홍해를 건너갔지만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광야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짜 믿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지만 끝난 게 아니라고요. 구원에 뭐가 있다? 여정이 있다. 예수님 믿을 때 바로 천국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집트에서 끌어내서 하나님께서 그냥 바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게 아니라 광야의 여정을 줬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라. 나의 말을 듣고 나의 말에 순종함으로 그 광야의 여정을 믿음으로 승리해라. 이렇게 연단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줬단 말이에요. 우리에게도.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됐어. 이렇게 사는 거지 뭐. 그런 거지 뭐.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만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이 닥칩니까? 오늘 시편에 보면 무거운 짐을 준 것 같다. 하나님께서 무거운 짐을 내 허리에 준 것 같아. 시편 말씀에 써있죠. 어쩔 때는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난받을 때도 있어요. 사람들이 싫어해요. 내 머리를 밟고 가요. 나를 욕해요. 이럴 때도 있죠.
이런 고난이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믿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그것을 써놨는데 읽어보죠. 11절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이제 11절 12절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 같지만 고난의 여정이 있다고요. 연단의 여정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는 분이요, 또 연단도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의 연단은 우리를 단련하는 거예요. 욥의 고백처럼. 욥의 고백, 우리가 찬양 불렀죠. 아, 감동적이에요. 어떻게 전도사님이 영감이 영성이 뛰어난가? <laughs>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을 그분이 아세요. 그리고 정금같이 연단하셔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십니다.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알 수 없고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실족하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연단 받을 때도 고통스러울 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는 고난 받을 때 더 함께 하세요. 항상 함께 하시지만 분명히 함께 하십니다. 고난 받을 때. 그 선한 목자이신 그분은 전능하세요. 능력이 많으세요. 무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붙잡아 주신단 말이에요. 전능하신 팔로 우리를 붙잡아 가십니다. 이게 성도의 견인교리예요. 내 능력이 안 돼도 누구의 능력으로 구원하십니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끄시는 거예요. 이끄시는 거예요. 어디로요? 천국까지. 우리를 성화로 영화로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연단을 통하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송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과 연단을 통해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게 되죠. 그 찬양을 인정받게 됩니다. 하나님께도 인정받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가 이런 찬양을 올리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주님에게 성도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하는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잘 될 때만 믿는 게 아니라, 평안할 때만 믿는 게 아니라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물과 불을 통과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 그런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좀 꿇으세요. 이번 가을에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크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바라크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설명 안 해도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예. 하나님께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본토 아비 친척을 떠나라. 이게 쉬워요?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엄청 어렵죠. 자기 가진 거 내려놓는 건데. 근데 그 말을 듣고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바라크하셨단 말이에요. 복을 주셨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욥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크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욥을 바라크하셨습니다. 이번 가을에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송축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진심으로 송축하고 바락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